필승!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의 박상희 대리입니다. 자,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차량 현대 에쿠스 차량 하나 가지고 왔어요. 옛날에 이제 하교할 때 이제 부모님들이 자주 학교를 데려다 주셨었는데요. 이제 제 나이 때 초등학교 아침에 이제 학교 시간에 보면은 에쿠스 타고 꼭 아버님들이 아이들을 뭐 데리러 오고 아니면 또 데려다 주러 오시는 그런 부모님들이 계셨었는데, 저는 뭐 제3자 입장으로 봤을 때 그냥 이 부모님의 아들인 아니면 딸인 분들이 너무나도 부러워했던 기억이 납니다. 초등학생일 때도 에쿠스가 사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비싼 차다라는 걸 제가 알고 있었어요. 저는 어릴 때부터 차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었는데, 그때도 에쿠스 하면 굉장히 크고 우람한 차량으로 굉장히 유명했었죠. 자, 그 차량 그때 당시에 뭐 신차가가 1억 이상 하던 차량들이 에쿠스가 많지만 오늘 제가 굉장히 저렴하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이 차량 상세 스펙 말씀드리면은 에쿠스 신형 VS380 럭셔리 모델로 나와 있는 모델이고요. 이 차량은 2009년식 키로수가 11만 킬로밖에 안 탔습니다. 연식 대비 키로수 굉장히 적게 탔죠. 11만 킬로이기 때문에 엔진 미션 너무나도 좋고 안쪽에 옵션까지도 너무나도 좋았던 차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요. 이 차량은 아쉽게도 양쪽 휀다, 그다음에 라디에이터 그릴 교환이 되어 있고요. 루프 패널이랑 트렁크까지 교환이 되어 있어서 외판만 교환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안쪽에 골격에는 전혀 크랙 하나조차도 없는, 골격에는 문제없는 사고여서 여러분들에게 더욱더 강력 추천드리고요. 저희는 이 차량의 금액을 800만 원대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드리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영상 끝까지 한번 보시고 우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될 거예요. 제가 지금 차량을 미리 한번 봤지만 뭐 타이어도 교환돼 있고 안에 뒷좌석 reclining 기능 등등 여러 가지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앞쪽부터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헤드라이트 안개등 깨짐은 없지만 헤드라이트에 조금의 백화가 올려오려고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뭐 저희가 복원을 해드려서 드리기도 하는데 비용이 한 5만 원 정도면은 다 복원이 되니까 그 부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릴 쪽에 전방 카메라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방 감지기까지 들어가 있어서 확실히 대형 차량의 이 크기 때문에 주차하기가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전방 카메라, 전방 감지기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한 60% 정도 남아있고 크롬 휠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는데, 와, 끝쪽에 기스 하나 없이 굉장히 좋은 휠 상태 갖고 있었습니다. 자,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한번 볼게요.
자, 검정색 차량에 이번에 광 올려놓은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자, 뒤쪽 타이어 한번 볼게요. 자, 뒤쪽 타이어도 한 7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이쪽도 역시 기스 없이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죠. 자, 에쿠스에서 등급이 좀 낮거나 아니면은 뭐 추가 옵션으로 선택을 안 하신 경우 같은 경우에는 이 크롬휠이 안 나와요. 크롬휠까지 추가로 들어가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뒤쪽으로 보시면 에쿠스의 VS380, 이 현대 마크가 아니라 독수리 마크가 들어갔다. 이때 당시에 2009년, 2010년 당시에 굉장히 쇼크였어요. 에쿠스가 이렇게 독수리 마크로 들어가서 보이는 그 엠블럼에 대한 좀 위험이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차량 뒤쪽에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고요. 자, 대형 세단답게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넓은 공간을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에쿠스 타시고 골프 치러 다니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지금 뭐 트렁크 보시다시피 굉장히 넓은 공간 유지를 하고 있고요. 골프백 2개까지는 문제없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이 아래쪽 보시면은 스페어 타이어, 취공구, 배터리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이제 운전자 쪽 측면 외판 상태 한번 볼게요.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는 정말 끝내줍니다. 이쪽에 아쉽게도 문콕이 있었어서 붓칠해 놓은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뒤에 휠, 앞에 휠 역시도 조금의 끝쪽에 기스 하나 없이 굉장히 좋은 휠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어서 이 에쿠스 차량 외판 상태는 정말 5점 만점 중에 4.5점은 줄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차량 탑승하기 전에 이렇게 손잡이 쪽에 도어 캐치 버튼까지 있다는 거는 스마트키까지 들어가 있다는 거겠죠. 자, 2열부터 얼마나 많은 옵션, 또 얼마나 좋은 가죽이 들어가 있는지 보도록 하시죠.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에쿠스 2열에 탑승을 해보았습니다. 와, 확실히 2열, 이게 사장님, 회장님들 타시던 차량이다 보니까 2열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일단은 안에 실내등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천장 부분에 이제 사장님, 회장님들 뭐 머리나 화장 고치라고 이렇게 거울 있는 점까지 보여지고 있고요. 아래쪽엔 전 차주분께서 빨간색 코일 매트로 변경해 놓으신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2열 가죽 상태 한번 보세요. 11만 킬로밖에 안 탄 거여서 조금의 주름은 있지만 뭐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하나도 없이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유지를 하고 있고요.
도어 트림 쪽 한번 보여주시면은 이제 오토 윈도우, 그 다음에 reclining 전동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요. 스피커는 렉시콘 사운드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음질까지 자랑을 하고 있었고요. 자, 2열 armrest 쪽 보시면은 2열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송풍구 조정할 수 있는 공조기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내비 조정할 수 있는 뭐 채널 리모컨, 볼륨 리모컨 등등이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뒤쪽에는 수납함까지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2열 뒷좌석을 이제 reclining 기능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상태도 굉장히 넓지만 조금 누워서 가고 싶으면은 이쪽 버튼 전동 시트를 눌러주시면은 거의 회장님처럼 누워서 갈 수 있는 겁니다. 자, 이제 뭐 전동 시트도 잘 작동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었고요. 1열 가서 어떤 옵션 갖고 있는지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렇게 1열에 탑승을 하였습니다. 에쿠스의 키는 이렇게 기본적으로 현대 스마트키랑 똑같이 생겼는데 이렇게 에쿠스 가죽 커버까지 키 케이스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스타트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은 시동 일발로 잘 걸리고 있고, 지금 저 보시면은 시트 움직이고 핸들 움직였었는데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자, 계기판 쪽 한번 보여주시면은 슈퍼비전 계기판까지 들어가 있어서 가운데 조그만 LCD 창이 나오고 있죠. 현재 실키로수 11만 3,796km고요. RPM 부조현상이나 계기판 경고등 없이 굉장히 좋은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었고요. 제가 왼쪽에 옵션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쪽에 측후방 감지기, 전방 카메라 버튼, VDC 차체 제어 버튼, 오토 홀드, 전자 파킹 사이드 브레이크, 트렁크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도어 트림 쪽 보여주시면은 메모리 시트, 그 다음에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 전자석 오토 윈도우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었습니다. 위쪽부터 옵션을 설명 한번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일단 천장 상태, 와, 이게 그냥 천이 아니라 스웨이드 재질로 돼 있어요. 확실히 에쿠스가 이런 부분은 굉장히 잘 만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천장에 오염 부분도 하나도 안 보이고요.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유지를 하고 있네요. 썬루프 한번 열어볼게요. 썬루프 열릴 때도 부드럽게 소리 없이 굉장히 잘 열리는 컨디션 보여주고 있었고요. 닫힐 때도 역시나 걸림 없이 굉장히 잘 닫히고 있습니다. 자, 그 아래쪽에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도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대시보드 쪽 보여주시면은 대시보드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유지를 하고 있죠. 이 에쿠스에는 고급스러움이 전략이기 때문에 이런 우드 포인트 역시도 빠지지 않고 이렇게 굉장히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쪽 보여주시면은 이 센터 fascia에는 내비게이션이 한 9인치 정도 되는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어요. 굉장히 큽니다. 거기다가 순정 내비게이션이기 때문에 이거는 DIS로 조절을 하는 거예요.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터치하시고 이러면 운전하시는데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대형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DIS로 조정을 합니다. 뭐 맵 가이드 안에서 뭐 통합 검색을 할 수도 있고요. 내비게이션.
자, 이렇게 DIS 역시 굉장히 잘 작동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게 처음에는 조금 불편하실 수는 있어요. 근데 DIS 적응되신 분들은 굉장히 편리해서 그 다음 차 무조건 DIS 있는 차량들 사죠. 웬만한 대형 차량 뭐 제네시스 아니면 뭐 에쿠스에도 DIS는 높은 등급에만 들어가는 차량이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아래쪽에 굉장히 멋있게 또 에쿠스의 아날로그 시계가 들어가 있습니다. 옆에는 dual full auto 에어컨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CD 플레이어 들어가 있고, 자, 아까 렉시콘 사운드 말씀드렸었는데 사운드 한번 제가 들어볼게요. 자, 사운드 역시도 굉장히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운 좋게도 클래식이 나와갖고 조금 뭐 영상 찍는데 조금 도움이 됐네요. 자, 그 아래쪽에 이렇게 재떨이 공간이랑 12V 시거잭 있고요. 재떨이는 사용 흔적이 없습니다. 1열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DIS, 그 다음에 2구 컵홀더, 1열 armrest, 2열 armrest까지 굉장히 깊숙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핸들 쪽 보여주시면은 가죽 핸들인데 가죽 해진 곳 없이 굉장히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이쪽에 조금 까진 부분은 있네요. 자, 핸들 리모컨 안에는 이제 볼륨 리모컨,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핸즈프리, 그 다음에 각종 트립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자, 뒤쪽에는 오토 라이트, 오른쪽에는 오토 와이퍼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었습니다. 자, 제가 전방 카메라랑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드라이브 모드에 놓게 되면은 전방 카메라 이렇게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후진 기어에 넣게 돼도 후방 카메라까지 이렇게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지금 기어 잡은 김에 미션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와, RPM 부조도 없고 지금 뭐 핸들 떨림이나 미션 튕김 없이 굉장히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미션이었습니다. 나가서 엔진 소리까지 한번 들어볼게요. 자, 이렇게 엔진룸 개방해봤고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 소리까지 들어보셨습니다. V6 엔진이다 보니까 굉장히 정숙하고 불규칙적인 소리 없이 규칙적인 엔진음 내고 있었는데요. 왜냐면 에쿠스 그냥 명차로 모든 분들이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뭐 특이사항 없이 그냥 세부 설명 다시 한번 드릴게요. 이 차량 2009년형으로 나왔고 키로수 11만 킬로대를 탄 연식 대비 키로수도 너무나도 좋은 차량입니다. 또한 장점으로는 골격 사고가 없고 외판 단순 교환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모델이기도 해요. 지금 외판 단순 교환으로는 양쪽 휀다, 라디에이터 그릴, 루프 패널, 트렁크까지만 교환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뭐 얼마나 관리가 잘 돼 있냐고 증거를 하나 말씀드리자면은 하체랑 엔진이랑 미션에서 오일누유 한 방울도 없는 성능 올양호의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요. VS380 럭셔리 모델이기 때문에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옵션들은 정말 많이 들어가 있어요. 뭐 선루프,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뒤쪽에 2열 reclining 기능까지 사장님이나 회장님들이 타시던 차량이기 때문에 많은 옵션 들어가 있다고 볼 수 있고요. 보통 이 정도 키로수에 이 정도 연식, 이 정도 옵션 나오면은 1,000만 원 호가하기 마련이죠. 근데 제가 이 차량 800만 원대에 가지고 왔습니다. 정확히 이 차량의 금액 850만 원에 저희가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드리고 있고요. 저희가 에쿠스 차량 말고도 다른 차량도 다수 보유하고 있습니다. 에쿠스 차량이나 아니면 다른 차량 구매 문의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은 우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 코로나 시국 때문에 비대면 탁송거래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탁송거래 전에 하부랑 엔진, 미션까지 다시 한번 꼼꼼하게 체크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 드리니까 그 부분 걱정하지 않으시고 전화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에쿠스 소개시켜드렸던 필승모터스의 박상희 대리입니다. 감사합니다.